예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예, 지금 달팽이에게 체리나무가 공격당해갖고 지금 엄청 많이 개털렸습니다. 완전히. 이 집 있는 달팽이도 있고 빈 달팽이도 있는데, 어제 저녁에 달팽이를 엄청 많이 잡았습니다. 작년에 이제 요 체리를 심었거든요. 이 러시아 8호인데, 러시아 8호가 이제 가지가 축 늘어지는, 예, 개장성입니다. 개장성. 근데 이제 개장성 체리 나무 잎이 맛있나 봅니다. 요 직립으로 크는 요 서미트거든요. 서미트. 작년에 똑같이 심었어요. <laughs> 근데 지금 요거 8주인가 그렇고 이 러시아 8호 한 8주를 심었는데, 요것도 보이시나요? 나무가 크지를 못해요. 지금 달팽이가 공격을 해가지고. 예. 오늘도 이제 달팽이를 지금 비가 와서 지금 잘 못 잡았어요. 근데 어제 너무 많이 잡았는지 이제 별로 안 보이네요. 예, 요렇게 지금 3마리, 집 있는 달팽이, 집 없는 <laughs> 민달팽이, 민달팽이가 더 많습니다. 그냥 우리 집 요 앞에는 지금 제가 농약도 안 치고 그냥 친환경으로 요 보시다시피 계란 껍질이나 이제 그 과일 같은 거 먹고 나면은 이제 남는 그 뭐냐 껍질이라든지 혹은 또 그 채소 같은 거 이제 짜투리 같은 거 있잖아요. 손질하고 남은 짜투리 그런 거를 이제 던져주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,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달팽이들이 엄청나게 많이 막 갉아먹었어요. 근데 작년에는 제가 좀 둔해가지고 다른 벌레가 갉아먹었다고 생각했는데, 이 귀엽게 생긴 어렸을 때 저의 추억에 이 달팽이들이 이렇게 잎을 갉아먹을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. 진짜로. 예. 비가 지금 새벽부터 계속 내리는데요. 그래도 오늘 이제 오전까지만 내려준다 그러면은 좀 계속 이제 그 달팽이를 좀 잡아보려고 그랬는데, 갑자기 또 비가 좀 약하게 오다가 다시 좀 비가 좀 내리고 있어서 지금 작업을 중단하고 이렇게 영상 찍습니다. 예. 이거를 보니까 농민들이 왜 그 농약을 치는지 알 것 같습니다. 예. 이렇게 나무가 죽어납니다. <laughs> 죽어나. 예. 그렇다 보니까 또 얘네들이 또 보니까는 <clears throat> 물론 체리 말고도 다른 뭐 농작물들 뭐 상추라든지 뭐, 예. 이파리 하여간 맛있는 거는 다 갉아먹는가 봅니다. 지금 엄청나게 지금 갉아먹어가지고. 예. 그나마 이제 나무가 이렇게 좀 크면은 몇 개 갉아먹어도 되겠지만은 이 작은 나무 이거 갉아먹으면 나무가 바로 죽어버립니다. 그래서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뭐 저는 이제 무농약, 유기농을 또 추구하기 때문에 친환경 농법 이런 거 좀 추구하기 때문에 제가 농사꾼도 아니지만은 예, 마당에서 그냥 우리 집 마당에서 이렇게 가수들 이제 몇 그루 이제 종류 이제 체리나무 포함해서 지금 심어보고 있는데 어쨌든 예, 저는 그냥 또 달팽이 도망가려고 그런다. 예, 위생장갑 끼갖고 이제 좀 잡아갖고 이렇게 달팽이를 예, 좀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겠습니다. 또 달팽이 좋아하는 분 계시면은 드리고 싶네요, 그냥. <laughs> 예, 또 키우는 분도 계시던데 이것도 이 보이시죠, 요게 이런 것도 달팽이 껍질 있는 거 이런 애들은 보니까 한 마리 한 인터넷에 한 5,000 주고 뭐 판매를 하시더라고요. 달팽이 농장 이런 데서 보니까. 예, 또 달팽이 키우는 분들은 동네에 있으면 좀 드리고 싶긴 하네요. 예, 어쨌든 이렇게 달팽이 한번 또 잡아보았습니다. 비 그치면 또 계속 수시로 이제 확인해서 달팽이 잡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예, 얘네들은 다른 곳으로 보내줘야 되겠어요. 예, 자연방생. 예. 그렇게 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비 오는 날 영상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.